15일 모닝브리프입니다. 중국인민은행이 상하이시 소재 은행 업계에 대해 그간 제공한 경영지원대출, 소비지원대출에 대한 전면적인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당국은 대출 과정에서 제시한 용처와 실제 기업, 개인의 대출 사용처에 대해 조사를 진행해 이 둘이 불일치할 시 대출의 조기 상환을 요구했습니다. 이외에도 앞으로 대출 조사 지역을 확대해 전국 범위에 걸쳐 대출 용처 관련 조사에 나설 방침입니다. 주말간 중국 당국은 제14차 5개년 경제개발 계획 및 2035년 달성 목표를 발표하며 여러 정책 육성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우선 당국은 제조업이나 디지털 경제 등 구체적인 산업별 육성 계획을 제시했고 추후 부처별 구체적인 육성 방안이 제시될 전망입니다. 오늘의 산업 리포트입니다. 중국 중앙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에 따라 네이멍구 지역에서는 올해 전체 에너지 소모량을 500만 톤 표준 석탄이라고 밝혔고 기타 지역에서도 에너지 소모량의 감축 및 혜택 축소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네이멍구 지역의 올해 목표 에너지 소모량은 지난해 대비 1.9% 증가하는 데 그쳐 많은 자원을 소비하는 전해 알루미늄 등 생산력 증축이 제약을 받을 전망입니다. 따라서 생산력 증축에 제한이 걸려 전해 알루미늄의 가격이 상승할 여지가 있어 운남 알루미늄 등 기업의 이익률이 상승할 전망입니다. 춘제 연휴가 끝난 이후부터 초산 가격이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며 3월 10일 기준 가격 상승폭이 20.1%에 달했습니다. 이는 초산 생산 기업이 설비 점검 등의 이유로 생산력 가동을 중단하면서 공급량이 줄어 가격이 상승한 것이지만 아직 점검이 완료되지 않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동시에 경기 회복에 따른 수요 증가 추세도 나오고 있어 산동 화로 항승화학 등 기업이 수혜를 받을 전망입니다. 오늘의 기업 리포트입니다.
부동산 기업인 초상사구가 부동산 선두 기업 중 가장 높은 판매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2월 동사의 부동산 판매액은 전년 동월 대비 580% 증가했고 판매 면적은 590% 증가했습니다. 춘제 연휴로 전월 대비 판매액과 면적이 모두 감소했지만 기저효과와 뜨거운 부동산 경매 열기로 전년 동월 대비로는 큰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동사는 핵심 도시를 중심으로 토지 자원 확보에도 적극 나서고 있어 사업 수익성 증대가 기대되며, 이에 CICC는 동사의 투자 의견 시장 수익률 상회와 목표가 13.59 위안을 제시했습니다. 종합 IT 업체인 TCL그룹의 2020년 실적이 컨센서스에 부합했습니다. 패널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사업을 담당하는 산하 자회사인 TCL CSOT의 생산 설비가 풀 가동됐고 제품 구조가 개선되면서 동사의 2020년 실적이 성장했습니다. 선전 T1, 2, 6 등 동사의 여러 액정 생산 설비 가동률이 높은 가운데 패널 가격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어 올해도 동사가 강한 성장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이에 민성증권은 동사의 투자의견 추천을 제시했습니다.